네, 안녕하세요. 기독교 정론을 추구하는 허병주 박사의 정치와 종교 오늘 진행해 주세요합니다. 오늘은요, 천부교 2대 교주죠. 박윤명의 행방불명을 소재로 했던 저희 방송 1편과 2편에서요, 깊이 다루지 않았던 내용에 대해서 우리 허병주 박사님과 함께 다시 한번 집중 조명해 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 1편, 2편 방송을 통해서 박사님의 50년 친구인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의 행방불명 사건에 대한 실체를 좀 밝혀주셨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을 다루어 주실 건가요?
오늘은 천부교 법정 제출 자료들과 판결문을 중심으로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다툼의 근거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네, 크게 네 가지라면 어떤 것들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첫째, 박윤명의 주민등록증. 둘째, 박윤명의 인감증명서. 셋째, 박윤명의 공증증서. 넷째, 박윤명 실종 선고입니다.
네, 네 가지 주민등록증, 인감증명서, 공증증서, 그리고 실종선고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한번 살펴볼 텐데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가 CBS 기독교 방송국에서요, 천부교 2대 교주는 행방불명이다 라는 보도를 했던 사실이 있습니다. 그런데 천부교에서 박윤명은 살아있다라고 소송을 했었고 2017년 대법원 판결에서는 박윤명의 행방불명 보도가 정당하다고 확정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허병주 박사의 친구 박윤명의 인감증명서와 주민등록증 그리고 공증증서가 대체 어떻게 법정에 제출된 걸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2017년 판결인데 제출된 자료들이 2020년 이후에 제출되었습니다.
실종 이후에 이제 제출된 자료들이다 보니까요, 참 이 부분이 정말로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우리 허 박사님께서 주장하시는 네 가지의 근거 중에 첫 번째, 주민등록증에 대한 설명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윤명의 주민등록증 사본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의문의 주민등록증 3개가 법원에 제출되었습니다. 주민센터에 있는 주민등록증 발급 원장에 보면 1999년 7월 14일, 2000년 2월 26일, 2007년 11월 9일 세 가지입니다.
이게 보니까요, 박사님, 1번 주민등록증 같은 경우는 주소와 사진, 이게 전부 다 알아볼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이 사진들은 기장읍사무소에서 2015년에 조회된 박윤명의 주민등록증 사진입니다. 50년 친구인 제가 봤을 때 첫 번째 사진은 박윤명이 맞는 것 같고, 두 번째, 세 번째 사진은 박윤명이 아닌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두 번째 사진은 세 번째 사진을 확대한 것으로 보입니다.
주민등록증 발부 원장의 사진이 실제 박윤명이 아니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사진을 보면 눈썹 미간의 사이가 첫 번째는 넓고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좁아 보이고요. 첫 번째 사진은 눈매가 부드러워 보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눈매가 날카로워 보입니다. 윗입술의 곡선은 세 장의 사진이 모두 다릅니다.
박사님, 여기 주소 부분도 조금 이상해 보이는데 그 두 주민등록증이 주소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날짜가 2011년 10월 30일로 좀 같은데 이게 조작한 주민등록증인 걸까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같은 날짜에 다른 주소가 등록될 수는 없으니까요. 변경된 주소를 보면 기장읍 연화 1길 180 성로 197 1동 209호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주소는 기장군 관내에 없는 허위 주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민등록증의 기장군수 글자와 도장 사이에 흰선이 선명하게 보이지만 3번 주민등록증은 흐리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사기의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딘가 의심이 갑니다. 홀로그램 문제가 아닐까요? 수상한 점은 2016년 4월 12일 부산 재판 판결문에서 부산지방법원 동부지원 2015 가단입니다. 조서의 정본, 등본, 초본, 교부 신청서를 박윤명이 신청하여 영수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위임장에는 위임인 박윤명, 그리고 주소란에 부산시 기장군 기장읍 연화 1길 182라고 적힌 아래에 보면 부산시 기장군 기장읍 죽성로 197이라고 박윤명의 주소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위임인은 박윤명이고 상기 위임인은 이영환에게 권한을 위임한다 라고 박윤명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게 또 다른 위임인이 이영환이라는 건가요, 박사님?
네, 박윤명과 이영환을 동일인으로 의심할 수밖에 없겠죠? 주소가 같으니까.
주민등록증 주소는 기장읍 연화 1길 180 송로 197 1동 209호이고 위임장의 주소는 기장읍 죽성로 197로 되어 있는데 두 주소가 다른 이유가 무엇이죠?
네, 하나는 박윤명의 실제 주소고요. 다른 하나는 유령의 주소가 아닐까요? 위임서에 첨부된 주민등록증 주소란 부분은 지워져 있는데 주민등록 칸의 선이 묘하게 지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주민등록증 부분도 이렇게 의심이 가는데 인감증명서는 도대체 어떤 내용일까요? 박사님, 인감증명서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21년 11월 10일 기장읍장이 발행한 박윤명 인감증명서는요, 발급자 이름이 최흥빈 공무원이에요. 대리발급자는 권미영입니다. 생년월일은 1973년 11월 16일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변호사 허용진을 선임한다는 공증증서 712호 인감증명서, 공증증서 713호 인감증명서에 첨부된 사실확인서에서요. 2021년 11월 10일 법무법인 오륜 담당 변호사 김홍일을 소송 대리인으로 선임한다는 확인서입니다. 두 번째 인감증명서는요, 2021년 가단 사건에서 원고는 한국예수교전도관부협회 대표 허병주 저고요. 피고는 박윤명인데 피고 대리인으로 허용진을 선임하는 소송 위임장에 첨부된 박윤명의 인감증명서입니다.
박사님, 2021 가단 여기 이 사건 번호 여기에서 보면요. 법무법인 오륜 김홍일에게 박윤명이 사건 소송 위임장을 제출을 했는데 위임자 박윤명의 필적이 전혀 다른 필적인 것 같은데요.
네, 2022년 3월 날짜 미상에 박윤명이 발행한 2022 나 소유권 이전 등기 소송에서 박윤명이 허용진을 소송 대리인으로 위임한다는 위임장에 22년 10월 날짜 미상 허용진 변호사가 위 사건 상소 이유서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했습니다. 2017년 2월 16일 기장읍장이 발행한 박윤명의 인감증명서 발급 내역에서요. 대리인이 김명수로 일반용과 부동산 매도용, 자동차 매도용 발급 사실이 있고요. 또한 이영환이 부동산 매도용, 일반용, 자동차 매도용으로 발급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면 박윤명 인감증명서를 대리 발급받은 사람이 이 권미영, 그리고 김명수, 이형환 이렇게 세 명인 건가요?
네, 이 세 명이 박윤명의 인감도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인감증명서 위임장은 꼭 본인이 자필로 작성하고 서명해야 하는데 박윤명이 직접 작성한 건가요?
박윤명이 모두 작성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불법입니다. 박윤명의 필적이 아니에요. 처벌받아야 돼요.
네, 그럼 세 번째입니다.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의 공증증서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네, 2015년 7월 22일에 박윤명은 법무법인 신성에 출두하였다고 합니다. 이영환에게 9가지 사건을 위임 공정했는데요. 법무법인 신성에는 박윤명이 직접 출두하여 공정한 사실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박윤명이 출두했다는 시간에 CCTV 촬영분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CCTV가 사라져요, 박사님?
네. 뿐만 아니라 컴퓨터 몸체도 사라졌고 위임받은 이영환조차도 행방이 묘연합니다. 신기하지요?
네, CCTV도 사라지고 CCTV 본체도 사라지고 게다가 이영환도 행방이 묘연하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자, 마지막으로 실종 선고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3 법 박윤명 실종 심판 청구 소송에서 박윤명의 친형 박경명이 부산 가정법원에 제출을 했지만 이 사건 항고를 기각한다라고 박윤명은 살아있다고 선고를 했습니다. 당시 2013년 6월 20일 2차 신문 증인 조서 증인 심광수는 몇 가지 묘한 증언을 했다고 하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윤명은 90년 2월 7일 박태선이 사망하자 시온그룹의 회장이 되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 이유는 장남은 마약 사건으로 구속됐고 차남은 음주운전 교통사고로 경찰 2명을 죽이고 회사의 천문학적인 횡령을 하여 그 죄로 삼남 박윤명이 대신 구속되어 박윤명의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후계자로 임명됐습니다.
박태선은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나이가 3조살이라고 했는데 죽었습니까?
네, 1990년 2월 7일 사망했습니다. 묘지가 제3신앙촌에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죽습니까?
박태선은 사람입니다. 그러니 죽습니다. 저희 아버님하고 동갑내기 친구 장로입니다. 그 실종 심판 청구 소송에서 박윤명이 살아있다는 진정서를 여러분이 냈습니다. 그리하여 위 사건 실종 심판 청구 소송은 2013년 10월 29일에 기각되었습니다. 2013부 실종심판 청구 소송 당시 제출된 진정서에서 박윤명이 실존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판결에 영향을 주었죠.
네, 당시 제출된 진정서에 적힌 진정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일물산 주식회사 대표이사 이종배, 시온식품 주식회사 대표이사 장일전, 신앙촌식품 주식회사 대표이사 김정은, 생명물식품 주식회사 대표이사 안병화, 시온합성 주식회사 대표이사 이순일, 한일영농조합법인 대표이사 장일천, 일광영농조합법인 대표이사 심광수, 재단법인 한국천부교 전도관 유지재단 이사장 김정임, 학교법인 시온학원 이사장 문병란, 한국천부교 신도연합회 대표자 허정일, 신앙촌 소비조합회 대표자 김청희.
이렇게 많은 회사 대표가 박윤명이 살았다, 봤다는 진정서를 제출했는데 그렇다면 박윤명을 허병주 박사님은 왜 못 만나시나요?
허, 귀신이 곡할 노릇이지요.
네, 이어서 심광수 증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후계자로 임명했는가요? 라는 질문에 생전에 박태선 회장이 지명을 했고 모든 교인들이 추대했습니다. 회사 사장을 하면서 후계자 수업을 받았습니다.
박윤명은 종단에서 회장 직무대리입니다. 온수영농조합, 일강영농조합 대표이사이고 천부교단이나 시온그룹을 실질적으로 이끌어왔다고 증언했습니다.
네, 다음은 2012년 8월 기장경찰서 최준호 경사를 만난 사실이 없습니다. 최준호 경사는 박윤명의 십지 지문 채취자로 의심 가는 자입니다.
현재 박윤명은 기장신앙촌에 거주한다고 합니다. 박태선 장로의 사망일 3.5절에 박윤명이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근데 나타난 사실이 없어요. 기독교 방송 CBS가 천부교에서 승소했죠. 박윤명 실종 심판은 정당하다. 그런데 박윤명의 인감도장, 박윤명의 주민등록증, 박윤명의 공정증서가 어떻게 행방불명자인 이 박윤명이가 판결 이후에 그런 증명서가 법원에 제출될 수 있을까요? 박윤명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누가 이 사람을 아십니까?